미주놀의 모든 영상은 주식 투자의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매수든 매도든 모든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여러분 스스로가 짊어지셔야 됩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은 심리전이다. 이 얘기를 저는 처음 들었을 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주식, 경제적인 논리와 심리, 심리학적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을까? 하지만 이십 년 가까이 제가 주식시장을 바라보면서 내린 결론은 역시 주식은 심리전이다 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주식은 매수와 매도가 있습니다. buy와 sell이 있는데요. 주식을 사는 사람들, 즉 바이어는 이 주식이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판단에서 사는 거고요. 이제 셀하는, 매도하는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뭐 차익 실현을 하든 뭐 손절매를 하든 앞으로 이 주식은 내려간다라고 하는 거에 생각을 가지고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매수세가 훨씬 많다라고 하는 거는 올라간다라고 하는 생각하는 사람들의 규모가 훨씬 더 많다는 거고요. 내려 이게 계속 하락으로 반전한다고 하는 거는 내려가기 힘들, 그러니까 올라가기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매도 세력이 점점 몰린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것은 뭐 미국 주식이든 한국 주식이든 전 세계 어떤 주식이든 공통적으로 차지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본다면 사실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미국의 경제, 전 세계 경제의 모든 논리는 심리전인 것 같습니다. 심리적인. 자, 그런 가운데 음, 씨엔엔 머니에서 제공하는 이 Fear and Greed Index라고 하는 이 차트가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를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여기 지금 링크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주식 투자를 하시는, 특별히 미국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check up 하셔야 되는 어, 이 차트가 바로 저는 이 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뭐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뭐 공포와 어떤 뭐 욕심의 어떤 인덱스? 지수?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또 어떤 쪽에서는 뭐 공포와 탐욕, 탐욕 지수. 아, 근데 탐욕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 음? 그래서 What emotion is driving the market now? 그러니까 지금 미국 주식 시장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심리적인 그 상태를 지금 지수값 영에서부터 extreme fear부터 extreme greed까지 이렇게 쭉 나온 건데요. 자, 오늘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됩니다. 구월 이십삼 일 현재 주식 차트는 사십, 주식이 아니라 요 인덱스는요, 사십칠, 사십칠을 가르치고 있죠. 자, 이 숫자가 이 빨간색 영에 가까울수록 사람들이 더 공포감을 많이 느낀다는 거예요. 어? 공포감. 자, 어떤 공포감? 어, 이게 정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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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근데 여러분, 어, 공포감을 느낀다고 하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공포감을 느끼면은 주식, 어, 사지 않겠죠. 근데 아니에요. 자, 영에 가깝게끔 이, 이 차트가 점점점 내려오면 쉽게 해서, 어, 영에 가까울수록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 주식의 바닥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쵸, 매수가 시작이 됩니다. 반대로 저 녹색 쪽으로 화살표가 점점 점점 가게 되면 주식이 꼭지에 다다랐다라는 뜻으로 곧 폭락, 어, 하락 반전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 숫자가 그쵸, 사십칠으로 갔고요. 옆에 보시면 현재 상태는, 어, 뉴트럴, 이게 이제 그 중립기어, 중립이잖아요. 중간 정도고요. 사십이. 근데 일주일 전에 보면 그리드가 오십육였습니다. 그렇죠. 나스닥의 지금 지수가 굉장히 하락 반전했잖아요. 그거에 봤을 때 오십육에서 사십칠 쪽으로 좀 내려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 달 전에 무려 칠십이, 이때 나스닥 지수 정말 좋았죠. 자, 이거를 매일매일 확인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주식은 심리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즐겨찾기에 저장해 두시고요. 매일매일 이 차트를 보면서 위기가 곧 기회고 빨간 쪽으로 내려올 때 곧 수많은, 어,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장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말하면 저 녹색 쪽으로 점점 갈 때에 이제는 하락 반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오늘, 어, 나스닥의 주식 차트를 좀 제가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난, 음, 육 개월 동안에 그 나스닥 이게 차트 모습인데 보시면 제가 좀 선을 좀 쭉 그어봤습니다. 빨간색 보이시죠? 선을 쭉 그어봤는데 보면 그쵸? 지지선을 뚫고 내려온 후에 이 저항선을 두 번 정도 공격을 합니다. 공격한다는 게 뭐냐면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두 번의 시도 끝에 뚫지를 못하게 되죠. 지지선이 무너지면 그게 곧 저항선이 되고요. 저항선을 뚫고 나면 그 저항선이 곧 지지선으로 바뀐다는 것. 지난 영상 때 제가 알려드렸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정상적으로 말하면 올라가던 나스닥 지수가 저기서 저 지지선은 지금까지는 그렇게 했던 것처럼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까지는 그렇게 했던 것처럼 지지선을 딛고 반등을 했어야 되는데 밑으로 떨어졌고 다시 두 번의 시도 끝에 뚫지 못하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오늘 구월 이십삼일 현재 나스닥 지수는 그쵸, 일공팔일삼 점 오공으로 지금 마감되었습니다. 이 차트 모습을 보게 되면 나스닥은 당분간, 당분간은 상승으로 가기 힘들 조정 장세로 이어질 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것은 차트에서 우리에게 좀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사실 나스닥이 상승으로 반전할 만한 호재되는 어떤 기사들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지금 선거를 이제 두 달도 채 남, 남겨두고 있지 않은 미국의 대선이 가장 큰 문제고요. 그리고 여전히 강공 일변도로 나가는 중국에 대해서 미국, 일, 중국의 무역전쟁도 사실 결코 좋은 게 아니고요. 뭐 틱톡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오라클. 하지만 여전히 오늘 기사를 보니까 지분 싸움으로 지금 뭐 다시 막 싸워 분탕질하는 모습이 벌어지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승인한 거 철수, 취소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지금 무언의 압력과 이걸 넣었는데 진짜 그러면 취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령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다시금 중국 정부가, 틱톡이라는 회사가 중국 정부니까요. 중국 정부가 이거를 그대로 또 승인할지에 대한 것도 미지수고요. 틱톡, 위챗 다음으로 지금 표적이 되고 있는 게 줌이라는 회사인데, 줌이 미, 중국 회사거든요. 지금은 사실 전고점을 뚫고 고공행진을 하고 있지만 어, 틱톡, 위챗을 친 어, 미 행정부가 줌을 그대로 놔두지 않을 거라고 하는 것도 시장이 어, 예측하고 있는 하나의 견해이기도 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미국 서부 얼바인 지역에 최근 이 년 동안 정말 맛있게 하는 짜장면 집이 두 군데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두 군데 남았거든요. 얼바인의 짜장면 집이. 근데 정말 맛없습니다. 한평생 짜장면 짬뽕을 먹어봤지만 이렇게 맛없을 수 있을까 정도로 맛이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들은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이 두 곳에 가서 짜장면 짬뽕을 먹습니다. 짜장면 짬뽕이 매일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사람이라고 한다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늘 땡기는 음식이기도 하죠. 가까운 가든그로브 지역이나 플러튼 지역까지 짜장면을 먹으러 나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얼바인의 정말 맛없는 두 곳의 짜장면집을 갈 수밖에 없고, 두 짜장면집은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장사 잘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주식시장이 바로 얼바인의 짜장면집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또 다우지수, 나스닥, 뉴욕 증시가 폭망했습니다. 하락으로 마감했는데요. 최근 오 거래일, 오 일 동안의 거래일 가운데 딱 단 하루 빼고 사 일 하락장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물론 어저께 있었던 테슬라의 배터리데이에 대한 실망 매물이 쏟아지기도 했고요. 뭐 테슬라 주가는 그래서 덕분에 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지요. 세 가지의 악재가 지금 겹치고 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고평가 논란. 두 번째는요, 일부 기업, 뭐 정확하게 말씀드릴까요?
그쵸. 니콜라를 중심으로 한 기업들의 사기 의혹, 그리고 미국 정부, 지금 중국과의 줄다리기로 인한 미국 정부의 이런 압박, 정치적인 요인이 합쳐지면서 지금 음, 하락으로 돌아서고 있는 미국 나스닥 시장이 당분간은 계속 조정 장세가 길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경고등이 이곳 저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조금 더 들여다볼까요? 구월 이십삼일, 여기 현지 시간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구월 이십삼일 현재 그동안 나스닥의 상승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대장주인 애플이 사 점 일구 퍼센트 하락했고요. 아마존, 페이스북, 넷플릭스 등의 핵심 기술주들도 대부분 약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의 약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오 거래일 중에 방금 언급했던 주식들의 하락이 결국 나스닥의 폭락을 불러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추락하는 나스닥, 쉽게 말해서 음, 나스닥은 이제 추락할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견해는, 그들이 견해는 다음과 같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까지 너무 거품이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즉 기술주 중심에 너무 가파르게 오른 나스닥의 장세는 거품이었고, 이 거품이 이제는 어저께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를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꺼지기 시작한다는 거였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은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연초 대비 약 삼백사십 퍼센트나 급등했고요. 어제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 이후에 미국의 서른세 개 증권사는 일제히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삼백오 달러로 하향, 대폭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더불어서 악재 한 가지가 더 터졌죠. 테슬라가 어, 이날 미국 어, 무역 대표를 상대로 중국산 디스플레이 부품에 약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것은 불법이라고 생각하고 제소를 했다라고 하는 사실. 어떤 이러한 어떤 싸움이 소송이 걸렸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사실 테슬라의 주가에 악영향을 끼치는 요인이기도 하죠. 여기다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니콜라, 수소 트럭 니콜라의 사기 행각, 사기 의혹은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은요, 음, 일부 잠재적 협력사들과 벌여오던 니콜라의 수소 충전소 건설 논의가 중단됐다고 발표를 했고요. 이날 어, 니콜라의 주가는 이십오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이 니콜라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다른 영상으로 좀 특별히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트럼프 행정부가 트위터나 페이스북 등 소셜미디어 기업의 책임을 강화하는 내용의 정부안을 의회에 제출했다라고 하는 보도도 사실 기술주 전반에 대해서는 투자 심리를 악화하는, 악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가지 주목하셔야 될 게, 음, 윤리적인 정치적인 이해를 떠나서 어떠한 이러한 트럼프 행정부의 이런 액션이 이 주가에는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를 해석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사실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가운데 기술주가 지나치게 고평가되었다는 전문가들의 비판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전문가의 발언을 이제 인용해보면 기술주 상승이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는 수준까지 이어져 왔다는 우려가 팽배해지고 있다. 주가 상승이 이치에 맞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달러화 가치는 연일 강세고요. 요즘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보여주는 달러 인덱스 아시죠? 구십사 점 삼으로 두 달 새, 두 달 사이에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어, 미국의 나스닥의 상승세는 끝났다라고 바라보는 견해고요. 여기다 이제 반론도 있습니다. 반론. 제가 좀 전에 어, 서두 때 말씀드렸던 얼바인 지역, 미국 얼바인 지역의 짜장면. 과연 그러면 기술주 이외에 뉴욕 증시에 대안이 있는가? 제가 좀 이쪽 반론을 제기하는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나스닥의 상승을 이끌었던 이러한 기업들, 이 기술주 이외에 과연 대안이 될 만한 주식이, 기업이 있는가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오래전부터 어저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이가 어, 그 삼십, 다우지수 삼십 선에서 탈락이 되는 그런 액션을 통해서 미국의 주식시장은 오래전부터 혁신과 혁신으로 대표되는 애플, 나스닥, 기술주만이 결국 미국의 기업에 나아가야 될 방향이다라고 하는 것을 명시했거든요. 자, 나스닥의 상승을 이끌었던 나스닥의 이런 대표적인 회사들, 애플을 비롯해서 뭐 넷플릭스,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을 제외하고 그러면 어떠한 종목군들이, 어떠한 회사들이 이 바톤을 이어받아서 주식시장을 이끌 수 있을까요? 탈락했던 지이일까요? 지이 주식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은 한때 뭐 전통 있는 코카콜라일까요? 없습니다. 결론을 말하면 없습니다. 나스닥의 상승, 뉴욕 증시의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어, 백업, 대안이 없다는 겁니다. 대안이 없기 때문에 얼바인 지역의 짜장면집이 되듯이 다시금 조정 시기를 거치면 바로 기술주는 갈 수밖에 없고요. 기술주의 대표적인 선두그룹을 차지하고 있는 애플이라든지 테슬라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바로 여기에 대한 긍정적 견해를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음, 테슬라를 투자에 생각하시는 분들 가운데 뭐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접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손절매가 바람직하겠죠. 지금 언제까지 빠질지 모르니까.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뭐 중장기적, 그렇다고 뭐 몇십 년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요. 어저께 어저께 그 뭐 머스크가 얘기했던 대로 중장기적 몇 년 안을 바라볼 때 테슬라는 갈 수밖에 없는, 갈 수밖에 없는, 지금 전기차 카테고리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 차 혁명, 사물 인터넷과 더불어 오히려 니콜라라든지 몇몇 전기차 기업들의 이런 악재들을 털고 가는 긍정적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콜라 같은 회사는 니콜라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이런 상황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 회사들이었습니다. 사실은. 기억하십니까? 한 이십 년 전에 한국에 새롬 기술이라고 있었습니다. 그 닷컴, 닷컴 그 버블 막 심할 때 새롬 기술이 뭐였냐면은 무료로 전화를 공짜 전화로 쓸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하는, 정말 몇천 프로 상승했죠. 그때. 그 당시에. 아이엠에프 이후에 김대중 그 정부가 들어서면서 대대적으로 아이티 기업을 육성하는 정책을 피면서 그 당시에는 정말 한국의, 한국 이야기입니다. 뭐 눈 감고 신문에 아무거나 찍어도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대표적인 종목이 새롬이었는데요. 저도 기억이 나거든요. 무료 전화. 사람들에게는 당시는 혁명적이었습니다. 셀폰이 없던 시절이었거든요. 형, 정말 혁명과도 가까웠습니다. 무료로 전화를 쓸 수 있다니. 케이티 한국전화통신은 망했다. 근데 저도 딱 한번 써봤는데 음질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공짜는 둘째치고 음질이 너무 안 좋아. 기술의 한계였던 거죠. 어떤 일이 벌어졌죠? 그렇죠. 그렇죠. 뭐 굳이 결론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예, 새로운 기술을 비롯하여 당시에 공짜만으로는 승부할 수 없는 것. 사람들이 공짜를 좋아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껏, 어느 정도의 기술력이 받침이 되어야죠. 그게 효과를 발휘할 수 있죠. 결국 그러한 거품의 회사들이 무너지고 사라지고 난 다음에 정말 알짜배기로 남은 회사들이 미국의 코스, 한국의 코스피 시장을 이끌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니콜라 사태를 저는 전기차의 예전에 그 새로운 기술과 같은 악재를 털고 가는 진짜 옥석을 가리는 하나의 뭐 아프지만 한 번쯤은 겪어야 될 어떠한 과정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음, 테슬라에 투자하는 단타 말고요. 주주들이나 회사들은 테슬라의 미래에 대해서 투자하는 거지 바로 눈앞에 닥친 뭐 일비 희비의 단타의 종목으로 지금 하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지금 단타로 몰렸던 수많은 좀 이 세력들이 다 벗어지고 진짜 테슬라라는 회사를 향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것을 오히려 바라고 있죠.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마존이 지금 삼천오백 불의 고점을 찍는 대형주가 될지. 아마존, 아마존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한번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기까지가 어, 테슬라는 갈 수밖에 없다라고 또 반대의 입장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의견입니다. 미주놀 가족 여러분, 미주놀, 어, <laughs> 그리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장세가 어, 어려울 때는요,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요. 항상 분산 투자와 함께 한 템포 쉬었다가 들어가는 전략으로, 그리고 좀 전에 이 영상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식은 심리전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모쪼록 좋은 투자로, 좋은 투자로 좋은 수익 거둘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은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보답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